최근 유튜브에서 엄청 화제가 되고 있는 South Korea is over 라는 영상 보셨나요? 아니, 알고리즘에 갑자기 너네 나라 망했다 이런 영상이 뜨니까 안 볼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생각보다 더 충격적인 내용이어서 계속 머릿속에 맴돌더라고요. 특히 이천육십 년 한국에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사라질 수 있다라는 내용에서요. 간단히 요약해드리자면 한국의 출산율이 지금처럼 계속 낮아지면 이천육십 년에는 천육백만 명의 인구가 사라지고 인구의 절반 이상이 노인이 된다고 해요. 이십오 세 이하 인구는 전체의 십 퍼센트도 안 되고 더 충격적인 건 다섯 살 이하의 아이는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게 먼 미래가 아니라 이미 시작이 되고 있는 현실이란 사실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고 주변 친구들이 제일 먼저 떠올랐어요. 결혼이나 출산을 정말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아이를 낳는 건 사치다 라는 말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 우리 세대는 아이를 낳는 걸 이렇게까지 두려워하게 됐을까요? 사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정말 아이를 낳을 거고, 그럼에도 미래에 태어날 내 아이가 이렇게 무한 경쟁 시스템 안에서 과연 행복하게 자랄 수 있을까? 이 걱정부터 드는 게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에요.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 세대가 겪고 있는 문제라는 거죠. 영상에서 가장 마음이 아팠던 건 한국의 사회적 환경이 출산율 저하의 원인이라는 거였어요. 아이를 낳고 키우는 일이 기쁨과 희망이 아니라 불안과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현실이 진짜 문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 영상에서도 유일한 해결책은 출산율을 올리는 거고, 출산율을 올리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아이를 낳고 싶은 환경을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이렇게 무한한 경쟁 속에서 지치지 않고 진정으로 행복하고 창의적인 환경을 만들 수 있을지 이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공부만 잘하면 된다, 좋은 대학 가면 된다, 이게 아니라 공부보다 더 중요한 거, 내 아이가 어떤 것에 재능이 있고 어떤 것을 좋아하고 어떤 걸 할 때 행복한지, 넘어져도 보고 스스로 일어나도 보고 이렇게 스스로 실패의 경험도 하면서 이렇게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주체적이게 클 수 있을지 그런 환경을 어, 좀 다 함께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은 저처럼 같은 고민을 안고 있는 분들에게 작은 위로와 어, 새로운 출발점이 되길 위하는 마음으로 촬영을 해봤습니다. 아니, 한국 끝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 뭐 부모도 아이도 그리고 우리 모두가 뭐 같이 좀 행복하게 이렇게 클 수 있는 그런 방향을 같이 고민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화이팅!